많이 배웠습니다. 네, 사랑하는 법에 대해서.
점심 뭐 먹지?
고기? 다, 다, 다 괜찮을 것 같아.
다 괜찮아?
응.
너무 좋다, 진짜.
쿠키 영상 있다고?
아, 안 하려고 그랬었나 보다.
왜요?
뭔데?
왜, 왜? 아, 다른 질문 있었어?
아니, 진짜. 네?
오,
그렇지.
짓궂다, 정말.
진짜?
이게 다음 주에 공개돼?
스페셜 방송 때? 오.
저한테 먼저 날짜 알려주세요. 네, 저는 지명당했거든요.
그니까.
<laughs>
근데 또 혹시 모릅니다. 그간에 무슨 일이 있었을지.
아, 지금?
그래.
아, 왜 스페셜을 꼭 봐야 되는 이유군요.
어, 혹시 몰라요.
왜냐하면 녹화 끝난 지 지금 삼 개월이 지났어요. 네, 삼 개월이 지나면 이때가 이제 진짜 찐이거든요.
아,
돌싱글즈 일 기 때 되게 차가운 냉랭한 모습으로 <laughs> 마주쳤잖아요.
네.
기억 안 나요? 아직 섣부르게 판단하지 말자고요.
나요. 저 약간 힘들었었어요, 그때 스페셜 때.